오늘은 시편 백십구 편 스물한 번째 쉰 단락을 보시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백육십일 절에 방백들이 무고히 나를 핍박하오나로 시작합니다. 시인은 억울한 핍박 가운데 있습니다. 억울한 상황이 있을 때에 사람들은 주로 그 억울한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억울한 상황에 놓이게 한 사람들을 향해, 어, 비난을 퍼붓기도 하고 또 억울함을 여기저기 호소하기도 하지요. 분노하기도 하고 울기도 하고 그래서 무언가를 해보려고 힘을 쓰게 됩니다. 그렇다면 같은 상황에 놓여 있는 오늘 본문의 시인은 무엇을 했을까요? 오늘 스물한 번째 단락의 말씀을 보시면요. 백육십일 절에 주의 말씀만 경외하나이다. 백육십이 절에 주의 말씀을 즐거워하나이다. 백육십삼 절에 주의 법을 사랑하나이다. 백육십사 절에 하루 일곱 번씩 주를 찬양하나이다. 백육십육 절에 내가 이를 지극히 사랑하나이다. 백육십팔 절에 내가 주의 법도와 증거를 지켰나이다. 억울한 일로 핍박을 당하고 있는 상황은요, 평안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마음이 지옥과도 같은 상황이지요. 시인은 이런 상황에서 보통의 사람들이 하는 것을 하지 않았습니다. 시인은 오로지 주의 말씀에 집중했습니다. 특히 백육십이 절에 주의 말씀을 즐거워한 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많은 탈취물을 얻었을 때 즐거워한 것처럼이라고 말씀합니다. 사람들은 무언가를 많이 소유했을 때, 가졌을 때 즐거워하지요. 시인은 자신은 주의 말씀을 즐거워했는데 그 즐거워한 것에 대한 그 즐거움의 크기가 이와 같다. 그러니 자신의 이 즐거움의 크기가 얼마나 큰 것인가에 대해서 강조하기 위해서 이것을 비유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억울한 일로 핍박을 당하고 있는 상황에서, 고통스러운 상황에서 시인은 어떻게 이러할 수가 있었을까요? 그 답은 바로 백육십오 절에 있습니다. 우리 백육십오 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저희에게 장애물이 없으리이다. 아멘. 평안은 내가 그 일을 해결하려고 애써서 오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이지요. 화를 내고 누군가를 원망해서 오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에게 큰 평안이 있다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나요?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입니다. 또 어떤 사람에게 장애물이 없다고 하나요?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입니다. 시인은 사람들이 무언가를 얻었을 때 즐거워하는 것 같이 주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백육십사 절에 하루 일곱 번씩 주를 찬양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는 온갖 장애물들이 있게 마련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완전한 친밀함을 누리는 자에게 그 장애물이 거두어질 것이며 큰 평안을 누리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안에 있을 때에, 말씀 안에 있을 때에, 말씀을 즐거워할 때에 온전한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것을 믿으시고 오늘 하루도 더욱 말씀을 가까이 하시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